여기다 그냥 내 맘대로 그리는 거예요. 그럴 때 B가 30도야. small b가 쳐다보는 B가 길이가 1이고 A가 쳐다보는 게 루트 3이에요. 일단 이게 제일 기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그려야지. 제일 작게 그리면 안 되고. 그러면 사인 법칙이 성립한다고. 사인 A가 분의 걔가 쳐다보는 변 루트 3, 얘는 사인 30도 B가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에요. 걔가 쳐다보는 변 1과 같다. 그럼 이렇게 곱하면 둘이 이렇게 계산하면 2야. 이게 2. 그럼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얘를 일로 넘기면 사인 A가 2분의 루트 3이에요. 특수각이야. 근데 A가 60도만 썼던 첫 번째 학생은 중학교 수준을 계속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야. 왜 60도만 돼? 그럼 얘가 여기가 60도면 여기 직각일 수도 있지만 이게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는 거잖아. 지금 이게 120도고 A가 여기 루트 3, 여기가 30도. 아, 그럼 방금 했던 것처럼 여기가 30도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 될 수 있다고. 그래서 A가 120도도 되는 거지. 사인 값이 2분의 루트 3인 게 두 개야. 아까 그 문제는 이미 다른 각이 100m가 넘어갔기 때문에 못한 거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래서 두 개로 해야 된다. 어? 아까 30도고 150도도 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 문제. 어? 다른 문제 무슨 문제야? 몇 번? 2번이었나? 동그라미 2번 유제? 예제? 그래서 이렇게 되고, 두 번째 뭐 구하랬냐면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이거 2R하고 똑같아. 이렇게. 그럼 이게 2니까 얘는 1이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어째서 4분의 루트 3이 나오시는지 모르겠어, 아저씨. 어? 어떻게 하면 이게 2인데 어떻게 4분의 루트 3이 나와?
잘못 계산했어.
잘못 계산했겠지. 그렇지, 당연히. 뭐 잘 계산했는데 그렇게 나왔겠어? 설마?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4야. 그러면 2R 값이 8이야. 호 AB의 중심각의 크기가, 중심각 AB 이렇게 잡어. 그냥 AB 중심각이 두 개. 다시 원 위에 두 점 잡으면 호가 돼요. 원 위에 세 점 잡으면 삼각형이 돼. 근데 원의 내부에 아주 가장 중요한 점 중심과 이으면 이거를 중심각이라고 해요. 여기가 120이에요. 이렇게 이쪽으로 바라봤다는 소리야. 여기가 120일 때 C의 값 구해라. C C? C? 그럼 여기 아무데나 이렇게 삼각형을 잡았다는 얘기인가 봐. 삼각형 만들었던가 봐. ABC로. C.
그러면 중심각 방금 아까 얘기했죠? 호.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120이면 원주각은 절반이야. 60도라는 소리야. 그러면 여기 small c라고 쓰고 C가 쳐다보는 변은 small c라고 쓰고 다음에 B가 성립해. sin C 60도 분의 조그만 길이 C는 외접원의 지름, 아, 외접원이래. 원의 지름이야. 2R. 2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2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아까 얘기했지? 이 길이는 둘이 곱한 거야. C는 2R sin C야. 그래서 이 둘이 곱하니까 띡띡 4 루트 3. 넘겨. 쉬운 거예요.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돼. 예제 2번. 이것도 중학교 때부터 하던 그런 건데 고등학교 때도 한번 나오죠. 유리식에서 A 대 B 대 C가 A 대 B 대 C가 1대 2대 3이다. 예를 들면 그럼 이거 1, 2, 3으로 해도 되는 문제도 있고 실제 그냥 B를 물어보면 1, 2, 3으로 그냥 계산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음과 같이 나와야 돼. 이 변의 길이라고 생각하면 A라는 변의 길이는 K, B라는 변의 길이는 2K, C라는 변의 길이는 3K다. 만약 K 값이 3이었으면 3, 6, 9였던 거지. 3, 6, 9. 그런 비율로 놓는 거. 그게 유리식, 여러분 고등수학 4에서 유리식 단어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비례식, 유리식 안에 비례식이 있거든. 근데 얘는 다음과 같이 해야 되는 거야. A 플러스 B, B 플러스 C, C 플러스 A가 6대 5대 7이거든. 그러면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얘를 6, 얘가 이거야. 6K, 얘를 5K, 오케이. C 플러스 7K. 가끔 이렇게 또라이짓 하고 싶은 생각 되게 들잖아. 진시현, 그런 생각 들지? 한 번씩. 그럴 때 뭐 하냐 너?
왜요? 저는 잘 안 그러는데.
잘 안 그래? 둔다며 이랬잖아. 맞아.
근데 생각보다 안 해요.
개그 쓸데없는 개그 치고 싶고 이러잖아. 학교에서 분명히 약간 외향적일 것 같은데 진시현 하는 거 보면. 아니야? 내성적이야? 조용히 있어 이렇게 여기서처럼?
네.
이렇게? 아닌데. 내가 분명히 너의 모습을 봤단 말이지. 여기 앞에서 편의점 앞에서 애들 군기 잡고 있는 모습. 내가 그때 얘기했는데, 어? 니네는 다 없을 때라서 모르잖아. 어? 작년 여름에, 아우 작년 여름이지. 작년 여름에 여름방학하고 시연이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 달 정도 됐나? 시연이 학원에서 말도 없이 막 이러고 있을 때, 아 쟤네 진짜 집에 가면 공부만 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 막 애들한테 막 애들아 그러지 마 막 이럴 것 같고. 근데 내가 학원 앞에 딱 만났는데 여기 앞에 돌, 편의점 앞에 돌 있잖아, 그거 큰 거. 딱 이렇게 앉아있어. 딱 이렇게 앉아있어. 애들 다 서 있더라고. 남자애들이 다 이러고 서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 딱 시연이 맞아? <laughs> 이러면서 갔어요. 진짜 딱 그렇게 앉아 있었어. 옆에 여자애가 옆에 친구, 심지어 옆에 있는 친구도 서 있었어. 여자애. 그리고 시연이만 딱 이렇게 앉아. 나 딱 그 모습을 보고 진시연 일진이구만. 에이 나오잖아. 그럼 다 더하는 거예요. 다 두 개씩 있어. 변변 더해. 그러면 이거 다 더하면 18K가 되네. 금 중에 제일 좋은 게 24K인데 24K는 순금이라서 18K가 제일 유명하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9K야. 그럼 이제부터 뭐하냐? A, B, C를 구하는 거야. A 더하기 B가 6이야 얘들아. A 더하기 B가 6K야. 그럼 A 더하기 B가 6K니까 C는 몇 K야? 3K잖아. C가 3K. 응? K 나눠먹기 하는 거잖아. B 더하기 C가 5K니까 A는 4K고, 그러면 B는 9K 되니까 2K예요. 이렇게. 근데 구하라고 하는 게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까 얘기했지? sin B가 변의 길이의 B하고 똑같으니까 결국엔 A 대 B 대 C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4대 2대 3이 답이지. 4대 2대 3. 응? 변의 길이의 B나 sin B나 똑같다. 그러면 K 약분하면 4대 2대 3 나오잖아요. 또 내가 이렇게 CA라고 썼는데 3대 4대 2 아니에요? 이러지 마. 어? 이제서부터 보고. 그래서 4대 2대 3이 답이고, 2번 A 대 B 대 C가 1대 4대 2야. 아, 이런 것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몰라갖고 그냥 1대 4대 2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 1대 4대 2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문제에서 삼각형이라고 그랬어. 삼각형에서 각이 1대 4대 1이야. 이등변 삼각형인데, 응? 수아야, 어떻게 해야 돼?
1대 4대 1. A 대 B 대 C가 각 A 대 B 대 C가 1대 4대 1인데 변의 길이 배 구하래. 그러니까 이거 막 어씨 그럼 1대 4대 1이 답인가 이런다고. 어? 아니고 아까 얘기했지만 각의 비는 변의 길이에 비하고 무관하진 않지만 비례하지 않아요. 비례는 안 해. 정확하지. 비가 똑같진 않아. 어떻게 해야 돼, 수아? 윤수아 어떻게 해야 돼?
각 구에서
어떻게 구해?
또 K 4K K로 넣으면 K 30 나오니까 30, 120, 30.
아, 그렇게? 좋아요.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 전체 수아. 여기 피자야. 아가씨 여기 보세요. 피자. 피자 몇 조각 있어 여기 지금?
여섯.
6조각 있잖아. 6조각. 근데 피자 한 판 전체가 삼각형이니까 180도야. 180도 중에 A가 6조각 중에 한 조각이고 B가 6조각 중에 4조각이고 C가 6조각 중에 한 조각이잖아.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A가 30도 먹는 거고 얘는 120도 먹는 거고 얘도 30도 먹는 거고. 즉 각이 아까 했던 거예요. 120, 30, 30 이거였지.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었어. 그러면 뭐랑 똑같다고? A 대 B 대 C는 각각의 사인 B랑 똑같아. 사인 30도가 2분의 1이에요. 그럼 C도 2분의 1이야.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하고 똑같아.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래서 1대 루트 3 대 1. 2씩 다 약분하면, 아 다시 2분의 씩 약분하면 1대 루트 3 대 1이 답이야. 유제 2번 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각 나눠 먹기. 아니면 아까 윤서가 얘기한 대로 K, 4K, K 다 6K 더해서 180이어야 되니까 6K를 더해서 180이어야 되니까 K가 30이다. 그렇게 나눠 먹기 해도 돼. 똑같은 거야. 우리 정현이는 배가 아프다고 그랬고 우리 고민서는 거의 뭐 연락도 없고 있어. 오고 싶을 때 와. 원래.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학원 할 때 그런 애가 있었는데 자기 오고 싶을 때 와요. 한 달에 한 두 번. 졸업할 때까지 다녔어.